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공인중개사법이 저기 바뀌어요. 어, 그 내용을 잠깐 좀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법을 이제 개정 그 함으로써 그 공인중개사가 그 중개 의뢰인한테 이제 설명해야 될 의무를 그 이제 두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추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공인중개사 이 이제 원래 그 연수교육 같은 거 하고 뭐 실무교육도 하고 뭐 이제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게 시간이 좀 부족하지 않냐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 뭐 입법해가지고 바꾸겠다라는 뭐 그런 내용 같습니다. 공인중개사법 잠깐 볼게요. 예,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 가급적이면 공인중개사법은 좀 다루지 않으려고 했었어요. 왜냐하면 이 지금 아무래도 이제 제가 현직에 있다 보니까 이 공인중개사법을 다룬다는 게 그 판례도 그렇고 굉장히 사실 많고, 저는 공인중개사법을 제일 좀 재미있게 공부를 예전에 했었거든요. 그 워낙 이제 교수님이 좀 재밌는 분이어서 <laughs> 판례도 되게 많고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 것도 되게 많은데, 어, 이게 이제 또 현직에 있다 보니까 모든 걸 또 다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법이 또 바뀌어서 이제 신법이 좀 나오고 하니까 이게 잠깐만 볼게요. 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보면 입법 예고 지금 하고 있는 시행령 입법 예고 하나 나온 게 있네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입법 예고를 하는 데 있어서 뭐 국민들한테 뭐 미리 알려드리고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서 공고한다. 이렇게 입법 예고, 입법 예고를 먼저 해요. 이렇게 그냥 막 바로 딱 진행하는 게 아니라 어, 국토교통부 장관이 이렇게 지금 하는 거죠. 최근 공인, 개업 공인중개사. 개업 공인중개사라는 건 지금 현직에서, 음, 공인중개사라는 거는 그 자격증을 딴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고, 개업 공인중개사라는 건, 어, 개업을 항상 네, 업으로 하는 사람들을 의미해요. 이 공인중개업 자체, 중개업을 업으로 하는 사람들을 개업 공인중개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개업 공인중개사들이 직접 전세 <laughs> 사기에 가담하는 사례가 확인되는 등 개업 공인중개사들의 국민 신뢰가 낮은 상황으로 개업 공인중개사 등의 전문성과 윤리의식 향상을 위해서 맞춤형 교육을 강화하는 것이다. 뭐 시간을 확대하겠다, 이런 내용이겠네요. 그쵸? 네. 예, 그래서 의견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내용 드리고, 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행령을 지금 뭐 개정을 해서 칠월 십일인가? 그쵸? 이게 시행, 시행 날짜가 칠월 십일. 어, 칠월 십일이면은 그저께네요. 그저께부터 했네요. 무슨 내용이냐면, <clears throat> 임대인이 월세를 관리비로 전가함에 따라, 이거 월세를 많이 못 올리잖아요. 법에 정해져 있는 만큼만 월세를 올린다든지 하는, 어, 상황에서 어떤 문제가 좀 계속 생기냐. 임대인들이 월세를 못 올리니까 관리비를, 관리비를 많이 받는 거예요. 관리비를. 이게 이 관리비를 많이 받는 거를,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당사자 간의, 계약 당사자 간의 피해를 좀 분쟁 같은 걸 줄이고 전세 사기 같은 거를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 공인중개사들이 중개인한테 이제 확인 설명을 해야 되는 게 의무가 있거든요. 확인 설명, 뭔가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는데, 설명해, 설명해야 하는 사항으로 이제 관리비에 관한 사항도 넣고, 그 다음에 정보 제공 의무, 정보 제시 의무, 정보라는 건 뭐 이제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그런 걸 제시해서 보여줘야 된다. 뭐, 그 다음에 보증금 중 일정의 보호, 이거 최우선 변제 관련된 얘기죠. 이, 이런 것도 설명해줘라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전입세대 열람, 사실 이거 현업에서 다 하시는 일들이에요. 근데 이걸 구체적으로 명시했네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전입 여-, 어, 세대 열람 확인서, 사실 여기 안에 들어가는 집에 사람이 살고 있냐? 어떤 사람이 살고 있냐? 뭐 이런 것도 열람, 교부에 관한 사항도 설명해줘라 이런 뜻이고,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인 경우에는 보증에 관한 사항까지 추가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시-, 시행령을 좀 바꿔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다, 당연히 이제 시행규칙도 같이 바뀌죠. 시행규칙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 시행령이 바뀌니까 같이 똑같이 따라서 위에 있는 내용들 서식 같은 거 다시 정비한다 이런 내용이고, 보통 그 이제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달부터는 어 이런 임대차, 주택임대차 계약을 진행할 때는 임대인의 국세나 지방세 완납 확인서 같은 거를 제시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네, 그렇죠. 요거를 지금 서식에다가 추가한다는 뜻이네요. 지금 보니까. 어, 서식에 추가가 됐나요? 잘 모르겠네요. 네, 추가가 됐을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아, 여기 추가됐네요. <laughs> 여기 기존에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없는 내용이 여기 추가가 됐네요. 지금 보니까 국세납세 증명서라는 게 이제 근거 자료로 확인시켜줘라. 이게 확인 설명 자료 안에 이런 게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음, 지금 제가, 어, 그렇죠. 요거 전입세대, 이거 확정일자 부여 현황하고 전입세대 확인서 요것도 지금 없었던 건데 들어갔네요. 여기까지만 있었거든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근데 이제 확인서까지 있었는데 요거를 바꿨네요. 요거 다시 추가했던 내용인 것 같고. 네. 나머지 사항들은, 아, 요게 추가됐네요. 임대 보증금에 관한, 이게 사-, 사실 자주 보다 보니까, 자주 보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어, 네, 자주, 네, 이건 약간 틀린 것 같네요. 예. 이건 민날인인데 왜 또 날이 있는지 모르겠네. 자, 어쨌든 그런 내용들 들어가 있네요. 예.
일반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지금 이런 계약을, 아, 요것도 현장 안내에서 현장 안내에 누가 있냐 이런 것도 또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야, 요즘 전세 사기나 <laughs> 이런 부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현장 안내를 실제 공인중개사가 했냐, 중개보조원이 했냐, 신분증을, 신분을 고지했냐 안 했냐까지도 다 이제 확인을 하고 있어요. 오, <laughs> 여러 가지를 많이 넣네요, 지금 보니까. 음, 확인설명서 안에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고 또 보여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네요. 네. 어, 이렇게 해서 어쨌든 법이 개정됐다는 얘기입니다. 네. 요 밑에 거는 이제 그 경매관한 사항이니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른 건 몰라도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주택임대차 계약 진행하시잖아요. 전세든 월세든 계약을 하시게 되면 임대인의, 그러니까 임차인 입장에서는 임대인의 국세지방세 완납 확인서를 확인하시는 게 아무래도 더 안전하겠죠. 네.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 두 가지 제시를 해줘야 될 의무가 있으니까요. 네. 어, 현직에서는 또 이런 일들이 되게 많아요. 네, 국세는 뭐 다 내시니까 <laughs> 지방세 같은 경우에 그 일부 이렇게 뭐, 어, 일부 이제 뭐 지방세, 뭐 재산세 같은 거 조금 금액이 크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 아니면 뭐, 어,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에서 뭐 몇만 원짜리, 뭐 몇천 원짜리 이런 거 지방세가 음, 체납돼 가지고 출력이 안 되는 경우가 현직 그 현업할 때는 좀 나오거든요. 그런 게. 예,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제 고, 그런 거 다 출력을 해드리는데 출력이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이제 체납이 있어요. 잽싸게 또 막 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제시하고 뭐 이런 이런 또 해프닝도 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공인중개사법의 확인설명서, 어, 변경, 이번에 법 바뀌는 거 잠깐 설명드렸어요. 고맙습니다.